신났다, 신났어. 둘이 제일 친한 친구래요. Yeah, very good. But I like. 와, 이렇게 사람 많은 게 그저 신기합니다, 진짜. 짠! So, 지수 talk with him, right? 와, 대박이다. 아, 야, 야. Aquí está el ángel. Vamos al ángel de allá. 친구들이 <laughs> chilaquiles. Polla, pollo? Pollo. 지도에도 안 나오는 클럽을 왔거든요. 친구들 너무 재밌다, 유쾌하고. 휴대폰 하지 말라고 다 걷었어. 아, 너무 재밌다.
Yeah, so nice.
Crazy the party in Mexico.
Yeah, very good. But I like.
I like it.
Yeah. 와, 밖에 나왔다.
I know.
와, 길거리에 사람 봐. Mucho gente.
Sí.
<laughs> You're close here.
Ah, thank you.
Adiós, Coco. Ciao. <laughs> 다른 바로 간다고 하네요. 이런 식으로 왠지 하루 종일 술 마시는 것 같은데. 여기로 가려나?
Terraza.
Terraza. 아, 여기도 사람 많다. 와, 여기 또 있어? 아, 코파 아메리카 축구하고 있네. 와, 이렇게 사람 많은 게 그저 신기합니다, 진짜. 짠! 맛있는데? 뭔가 술은 술인데 파워에이드 맛이에요, 파워에이드. 와.
사랑해요. 사랑해요.
Salud! 아우, 짜. 이게 소금인가 봐. 여기 친구들이 계속 저 먼저 챙겨줘요, 술을. 진짜 착하다. 무조건 제일 먼저 저를 챙겨줘.
이게 뭘까?
Spicy. Ah, spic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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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like it?
알라고.
Bueno.
짠! 아, 애들 재밌네. 지금 술 계속 마시고 있는데 어느 정도 끝나면은 이따가 또 클럽을 간대요. 지금 살짝 피곤한데 같이 간다고 했거든요. 클럽 가서 놀고 몇 시까지 놀지 모르겠는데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Yuki and Miyeon from Jaido.
대박. 콘서트를 다 갔어. 이렇게 가까이서 찍었다고? 와, 저 정도면 완전 VIP인데? You are VIP concert. Yeah.
Blackpink, pagué 36,000 pesos.
와.
Be crazy.
So 지수 talk with him, right? 와, 대박이다. 지수랑 대화를 했대요. 대박이야. 장난 아니다.
In the bathroom, Joseph Idol and me together.
She wants to dance with you. Ah, really? Is that good?
No.
아, yeah. 와, 사람 진짜 많아요. 와, 신났다, 신났어. 둘이 제일 친한 친구래요. 진짜 평소랑은 완전 다르다. 지금 비가 살짝 내리는데 사람들 전혀 신경 안 써요. 어떤 클럽을 갈지 기대된다. 멕시코 현지 MZ 세대는 어떤 클럽을 갈까요? 아, 맛있겠다. 멕시코시티 사람들 여기 다 있는 것 같다. 와, 미스터 블루. 여기 지금 아까 술집에서 두 명이 더 친구가 돼가지고 다 같이 가고 있네. 아까 새로 온 홍콩 친구인데 이름이 한이라고 하네요. 비디오.
Video. Oh, okay.
Ah, Al revés, al revés, al revés.
No, se está grabando.
¿Nos vemos bien?
Vámonos al Bar Bonnie ya.
¿Para qué parte, papone? No mames.
Ahora ya, ¿no? Ahora para atrás. Ya nos está grabando. Y maullaré por ti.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나는
Celeste 씨 축하합니다.
셀레스테 씨 와, 빗줄기 점점 세지는데? 안녕하세요, 짠도입니다.
산도입니다.
산도.
아, 진짜 사랑해 코리아.
와, 비 많이 온다. 아, 여기구나. 지난번에 여기 셀레스테랑 같이 왔었는데 친구들이 <laughs> 지금 줄이 엄청 긴데 왠지 줄 안 서고 들어갈 수 있는지를 문의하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도 그렇잖아요. 약간 매니저나 친하면은 줄 안 서고 바로 들어가잖아요. 여기도 약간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 와, 이게 클럽 줄이야? 미쳤다. 친구 중에 한 명이 휴대폰을 잃어버려가지고 지금 그거 찾으러 갔고, 비 맞은 지 한 2, 30분 되니까 좀 춥다. 그래서 뜨끈한 포졸레 같은 거 하나 먹고 싶다. 설마 저게 먹는 줄이라고? 무슨 일이야 진짜. 어딜 가나 사람 미어 터져가지고. 비가 오고 저녁 시간이니까 전부 다 지금 음식점 들어가려고 줄 장난 아니에요. 아, 드디어 들어간다. 와, 원래 비 오면 장사가 안 되잖아요. 워낙 사람이 많은 상태에서 비가 오니까 사람들이 비 피하려고 다 먹으러 들어가. 20분, 30분 기다렸던 것 같아요. 지금 셀레스테가 알아서 시켜줬거든요. 두 개 시켜가지고 나눠 먹기로 했어요. 한 주문한 음료가 나왔고, Horchata.
Horchata.
Horchata. Try you first. <laughs>
La señora me dijo que sabía rico.
맛있다. 맛있어 이거. 포솔레 나왔습니다. 큰 걸로 시켰어요. 나눠 먹으려고.
포솔레입니다.
What is this?
Chilaquiles.
Chilaquile. Chilaquile.
Polla.
Polla. Pollo? Pollo. What is polla? 아, really?
In Spain, polla is a dick.
아, 그런 거였구나. 장난친 거였구나. Polla가 남성의 그거랍니다.
Local pride. Local pride.
제가 이 포졸레를 멕시코 와서 타코 다음으로 먹은 것 같아요. 타코는 진짜 어딜 가나 흔한데 이게 진짜 과카몰레. 아.
Solo lo grabó.
날씨 추웠는데 따뜻한 거 먹으니까 좋다. 이것도 주문한 거구나. Chilaquiles.
It's fucking good.
Fucking good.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데 이 하얀 소스가 뭐지? 이거 그건데? 약간 새콤한. Chilaquile 맛있다. 약간 느낌이 맛은 피자 같은데 바삭한 맛이에요.
A mí también.
배고팠어서 다 맛있어요. 지금 다 먹고 계산하는데 각자 먹은 거를 계산을 하는데 계산이 안 맞는 거예요. 저랑 셀레스테가 먹은 거는 이제 199페소가 나와서 200페소를 제가 그냥 카드로 냈어요. 다른 분들이 결제한 거는 다 결제하고 나니까 71페소가 모자른데 그래서 지금 범인을 찾고 있어. 누굴까? 와, 한국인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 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신디입니다.
신디.
안녕하세요, 산도입니다.
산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My Korean is very bad. 미안해.
괜찮아.
블랙핑크 사랑해요.
블랙핑크. 와, 택시 탔어. 근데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네. 택시가 안 잡혀가지고 우버도 안 잡히고 디디도 안 잡히고 겨우 잡았네요. 근데 여기 멕시코 택시는 다섯 명을 태워주네. 한국에서는 안 태워주는데 여긴 태워주네. 역시 남미 다르다. 음악 소리 장난 아니에요.
The BT21.
택시 안에서 화장 고치고 있어요. 대박이다. 야, 대박이다. 지도에도 안 나오는 클럽을 왔거든요. 너무 신기하다. 일반 가정집처럼 보이는데 택시 타고 한 2, 30분을 왔어요. 와, 나 이런 데 처음 보네. 와. 왜 다시 나가지? 신기하다. 254라고 써있어. 아, 여기다 짐을 넣으라고? 이게 뭐야?
Perico nomás.
아수카. His car?
Yes, your car.
한?
Yes, 한.
아, 저 한이란 친구 차래요. 대박이다. 홍콩 사람이라더니 잘 사는 사람이었구나. 미미미.
화장합니다. <laughs> 아, 웃겨. 클럽 들어가기 전에 화장하고 있어. 관리해야 되는구나. You don't need? <laughs> 오케이. 역시 상남자요. 차 멋있다. 에바, 아수카. 자기 주장 확실한 친구네. 성덕이야, 성덕. 또 어디 가는 거지? 계속 vamos vamos 하는데. 와, 여기서 술을 사가는 거야? 여기는 술을 사와서 먹는 클럽인가 보다.
네.
<laughs> Oh, your skin is good now.
Now, ahora.
<laughs> Wow.
Ahora tu piel está bonita. Oh. Antes no.
Wow. <laughs> So good.
아, 감사해요.
너무 신기한데? 와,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어. 너무 신기해. 지금 맥주도 이렇게 샀어요. 지금 이제 클럽에서 나왔고 이제 각자 우버 불러서 집으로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1시 조금 넘었네요. 네. 짐 꺼내네요. 이제 짐 챙겨서 갑니다. 아, 너무 웃겨. 택시 불렀는데 지금 곧 도착하거든요.
펠릭스 진짜 사랑해요, 펠릭스.
춤추고 있어. <laughs> 빠이빠이, 또 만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빠이빠이.